화물택배 신문 전문위원이 알려주는 현장감 넘치는 사무실의 진실과 꿀팁. 안녕하세요. 화물운송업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게 바로 사무실 문제일 텐데요. 최근에는 일반 사무실 외에도 공유오피스, 비상주 사무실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공간에서 과연 운송업이나 주선업을 운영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화물택배신문 전문위원님을 모시고 이것이 실제 가능한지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유오피스란 어떤 공간인가요?
공유오피스는 말 그대로 여러 사업자가 함께 사용하는 사무 공간입니다. 사업 규모에 따라 소규모나 중대형 공간을 선택할 수 있어서 유연성이 큰 편이죠. 공유오피스의 대표적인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내 데스크 등 인포메이션 서비스 제공, 전문성과 신뢰감을 주는 외형, 회의실, 탕비실 등 공용 편의시설, 인터넷 기본 설치, 책상, 복사기 등 사무집기 완비. 특히 서울 광화문처럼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서 외국계 기업이나 다국적 기업들이 선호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예를 들어 책상 한 칸짜리 공간도 월 이백만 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어서 비용 부담은 큽니다.
그렇다면 비상주 사무실은 어떤 개념인가요?
비상주 사무실은 말 그대로 실제로 상주하지 않는 사무실입니다. 사업자 등록 주소만 대여하고 실제 근무는 다른 장소에서 하죠. 보통 연간 이십만 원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 화물, 택배 화물, 인터넷 쇼핑몰처럼 허가가 필요 없는 업종은 비상주 사무실 주소로 등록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선업이나 운송업처럼 허가가 필요한 업종은 예외입니다. 이 경우 반드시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사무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비상주 사무실에서 주선업 등록이 가능하다는 말은 사실일까요?
이것은 세 가지 관점에서 나눠서 생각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업자 등록 관점, 두 번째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상 관점, 그리고 세 번째는 소득세 감면 관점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사업자 등록은 가능해요. 개인 사업자든 법인이든 비상주사무실로 사업자 등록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기준으로는 문제가 됩니다. 주선업은 다음과 같은 요건을 갖춰야 하거든요. 사무실 내 주선약관, 허가증, 사업자 등록증을 눈에 띄는 곳에 게시, 배차 내역을 기록하는 주선대장 비치, 차주들에게 위탁증 발행할 준비, 오 년 주기의 신고 의무 이행, 위와 같은 조건이 만족되어야 합니다.
요즘은 원클릭 같은 배차, 정산 자동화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주선대장이 필요 없고 위탁증 발행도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비상주 사무실은 이러한 실제 공간이 없기 때문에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상 부적합합니다. 그런데 비상주라는 것은 처음부터 작정하고 사업장과 실제 근무지를 다르게 운영하려는 의도를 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법적으로 문제가 될 뿐 아니라 실무에서 쉽게 적발됩니다. 일부 지역, 특히 울산 같은 지역에서는 시, 군, 구교통행정과가 주기적으로 단속을 나옵니다. 단속 시에는 실제 사무실이 존재하는지 여부뿐만 아니라 불법 자가용 운송이나 다단계 배차 여부까지 확인해요. 운수사업은 그 특성상 불법적으로 운영되기 쉬운 요주의 업종이기 때문입니다. 경쟁사 신고로 조사받는 사례도 아주 흔합니다. 따라서 법적으로도 실제 존재하는 사무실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이 된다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소득세 감면에도 영향이 있다면서요?
사업자라면 소득세 감면을 받기 위해 여러 노력을 하게 되죠. 감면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청년 창업 감면, 두 번째가 창업 감면, 그리고 세 번째로 중소기업 감면이 있습니다. 먼저 청년 창업 백 퍼센트 감면은 수도권 과밀지역이 아닌 곳에서 창업을 하면 소득세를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을 해주는 것입니다. 과밀지역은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주기도 해요. 또한 중소기업 해당 업종이면 상당히 감면을 해주는데 대부분의 중소기업이 포함되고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소득세 신고 시 신청자에 한하여 감면을 해줍니다. 소득세 감면 부분은 내용이 많아서 다음에 별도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혜택에는 공통된 조건이 있어요. 바로 사업장 주소와 실제 근무지가 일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비상주 사무실 주소로 등록하고 실제 근무지가 다르다는 게 드러나면 어떻게 되나요?
아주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소득세 감면을 받았다고 해도 적발되면 취소될 수 있어요. 세무사가 대신 소득세 신고를 해줬다고 해도 세무사는 사업장에 대해서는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비상주인 것이 드러나면 감면 신청이 되지 않아요. 결국 위장 사업장으로 간주될 소지가 있고 세법상 불이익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네요. 그런데 개인 화물이나 택배업은 예외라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이 업종은 정밀 검사 후 자격시험을 합격하고 차량을 구입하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어요. 사무공간 자체가 의무가 아닙니다. 하지만 주선업과 운송업은 명확히 다릅니다. 근린생활시설에서 사업을 해야 한다고 법에 규정돼 있습니다.
공유오피스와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주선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명확히 기준을 알고 판단해야 하는 이유 오늘 확실히 이해됐습니다.
공유오피스는 비용 부담이 있지만 법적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비상주사무실은 비용은 저렴하더라도 법적 세무상 위법 소지가 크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무실은 단순한 주소지가 아니라 사업의 근거지입니다. 단기 비용보다 법적 안정성과 장기 지속 가능성을 기준으로 선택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주선업과 운송업 창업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확실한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